자, 안녕하세요. 코인트레이더 벌크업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 바로 하이퍼레인인데요. 차트 볼게요. 현재 가격은 육백칠십육 원이고요. 이십사 시간 기준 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점인 칠백육십 원에서 강하게 눌리며 조정 중인데요. 하지만 이 하락이 단순한 투매가 아니라 차트상 전형적인 눌림목 조정 패턴이라는 게 포인트라는 겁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상승 초입에는요, 굉장히 강하게 터졌고 현재 조정 구간에서는요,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건 세력이 물량을 던졌다기보다는요, 가격을 눌러가며 다시 매집하는 과정일 수 있다는 겁니다. 기술적 지표도 확인해 보시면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하락 전환 이후에 안정 구간을 진입했고요. 알에스아이는 사십칠 점 육으로 과열도 과매도도 아닌 중립 구간이고 에이디엑스는 추세 강화 구간에서 약간 이탈했습니다. 하지만 플러스 디아이가 삼십삼 점 구칠이고 마이너스 디아이가 십구 점 구오로 여전히 매수세가 좀 우위에 있는 게 보여지죠. 즉 지금 이 시장 참여자들께서는요, 단기 하락에 따른 두려움보다는 이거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라갈 수 있겠는데 라는 이런 기대감이 좀 남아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하이퍼코인 같은 경우요, 앞으로 두 가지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현재 육백칠십 원대가 지선으로 작용하면서 다시 한번 칠백사십 원에서 칠백육십 원대까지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인데요. 이때 중요한 건 거래량이 실려 있는지, 즉 세력이 다시 실매수로 들어오는지 확인해야겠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지선이 무너지면서 육백 원대 초반까지 추가 조정이 나오는 경우인데요. 이 구간은 이전 매집 구간과도 겹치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흐름을 정확히 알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요, 단순히 차트 분석만으로도 부족하거든요. 진짜 중요한 게 뭐야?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코인이 언제 해외 거래소 상장됐고 그리고 언제 국내 거래소 넘어왔는지 그 타이밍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이 오 년 동안 미국 트레이딩팀에서 이 상장 구조와 자금 흐름을 분석해 왔고요. 하이퍼레인도 이런 관점에서 보면 지금 이 눌림 구간은 정말 기술적으로도 구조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이 하이퍼레인은 추가 눌림 이후에 큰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아주 민감한 자리라고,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흐름을 정확히 타시려면 언제 매수하고 매도해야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받으셔야겠죠. 아랫번호로 올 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비상장 알트코인에서 이야기해볼 건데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이야기의 내용은 단 한 번, 단 몇 초만 놓쳐도 큰 수익 기회를 잃을 수 있는 정보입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제가 급하게 이 영상을 켠 이유는 바로 특정 코인이 조만간 글로벌 대형 거래소 코인베이스에 상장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정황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디스코드 내부 커뮤니티와 트위터 개발 계정, 실제 지갑 이동, 특정 해시태그와 on-chain 흐름까지 여러 신호가 맞물려 돌아오고 있는 실전급 정보입니다. 자, 여러분, 상장 루머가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상장은 곧 유입입니다. 더 많은 사람이 거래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건 곧 가격의 상승 가능성이 열리는 시점이란 얘기입니다. 특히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업비트 같은 글로벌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하게 되면요, 단기 두 배에서 길게 가볼까요? 다섯 배, 열 배까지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뭘까요? 공식 발표 전에 그걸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사실들 말이죠. 지금 제가 포착된 정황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해당 프로젝트 디스코드 팀원 중 한 명의 발언입니다. 코인 땡땡과 협업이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라는 문장이 슬쩍 나왔고요. 이후 삭제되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스크린샷으로 딱 집어놨습니다. 수상한 지갑 이동이 발견되었습니다. 삼 일 이전부터 코인베이스 공식 지갑으로 알려진 주소로 테스트 물량 소량 이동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 상장 종목과 매우 유사한 on-chain 패턴이 나왔는데요. 에프이티, 알엔디알 코인처럼 상장 전과 거의 동일한 데이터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감이 아닙니다. 데이터 기반의 예측이며 과거에도 이런 루머를 먼저 파악한 사람들은 급등 전에 선매수에 성공했었습니다. 마스터 네트워크 기억하시죠, 여러분? 급하락했었죠. 하지만 공식 발표 전에 on-chain에서 staking 이동이 포착이 되었고요. 그 이후 급등했습니다. 캐리나 독스월드 같은 경우는 팀 내부 미팅 내용이 유출된 다음에 며칠 만에 급등을 했습니다. 이 종목들 모두 정보방에서 먼저 알려드렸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제공했기 때문에 준비된 분들은 단 이, 삼 일 만에 큰 수익을 얻으셨습니다. 나 수익 축하드리고요. 반면에 나중에 듣고 들어가신 분들은 고점에서 크게 물리셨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느냐 아니었느냐. 실제 수익 사례가 있습니다. 작년 초에 정보방에 들어오신 한 구독자분께서 칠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일 년 만에 구천만 원까지 만들었었습니다. 그 비결이 뭔지 아십니까? 이런 상장 루머를 진짜 소문 단계에서 먼저 캐치했고 공식 발표 전 매수를 했고 발표 직후 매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걸 반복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와 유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정보를 왜 유튜브에 공개하지 않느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공식 발표 전 단계이기 때문에 민감도 높은 비공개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상에서는 제가 구체적인 종목명이나 수치나 지갑 주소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 아래 보시면 이 정보방에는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래 번호로 업 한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럼 바로 이 종목에 대한 상장 루머 정리, 디스코드 발언 내역, 트위터 이모지 해석, 지갑 이동 내역, 차트상 예상 진입, 매도 타점까지 모두 정리해서 텔레그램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없고요. 가입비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만 부탁드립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단타와 타점을 공유하고 있고요. 하루 이십사 시간 대응방도 운영 중입니다. 매일 단기 추천 종목, 매수가, 매도가, 목표 수익률, 비중 조절 방법까지 모두 문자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아래 번호 있죠? 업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예전엔 감으로만 투자했었습니다. 남들 좋다고 생각하면 다 사버리고 조금만 떨어지면 건너서 팔아버리고 결국 남는 건 손실뿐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때는 그 계좌에 몇백만 남았을 때 아, 코인 진짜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그때의 실패가 사실 지금의 데이터 분석 습관을 만들었고요. 전략이 생기고 저만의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 실제로 그 수익이 나는 정보만 공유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코인 투자하는 이유 뭘까요? 딱 하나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그 돈은 정보와 타이밍이 함께할 때만 따라오는 거거든요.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달 안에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종목, 위에 말씀드린 그 상장 루머 종목은 리플일 수도 있겠죠? 혹은 솔라나일 수 있고요. 혹은 지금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신규 프로젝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정보를 먼저 아는 자가 승리한다는 겁니다. 여기 아래 번호로 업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직접 정리한 정보와 대응 전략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릴게요. 불확실한 시장, 흔들리는 마음, 여러분 그 감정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요, 확실한 근거와 타이밍, 그리고 함께하는 전략이 있다면 그 불안은 확신으로 바뀌고요. 그 확신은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바로 그 타이밍을 여러분 손에 쥐어드리겠습니다.